까꿍. 나 귀엽지? 나 귀엽지? 나 귀엽잖아. 구피 엉덩이 부분에 뾰족한 거. 이거 뭘까요? 한 번 더 보세요. 왜? 똥인가? 응? 아니거든요. 치! 힌트. 에휴, 힘들어. 뭐야 뭐야, 귀찮게. 음, 이제 성공했네. 가만 있어봐라. 나를 훔쳐보는 사람이 없겠지? 그래, 이제 된 것 같아. 에휴, 힘들었어. 조금만 더 힘내자.
누구냐, 너?
에고 에고, 힘들어. 에고 에고.
매.
선생님, 너무 웃겨요. <laughs> 선생님,
그런데 구피가 물고기 아닌가요? 물고기는 알을 낳는다고 들었는데 왜 새끼를 낳죠?
구피는 알을 직접 낳지 않고 수정란이 엄마 뱃속에서 부화돼서 나오는 난태생 물고기라서 그래요. 난태생 물고기에는 가오리, 상어 등도 있죠. 영상을 보고 지윤이는 무슨 생각을 했니?
재밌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새끼가 태어나는데 힘들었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리고 생명이 참 신기하고 소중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생명은 참 신비하고도 소중한 것이지. 지윤아, 우리 주변에 생명이 있는 것에는 또 어떤 것이 있을까?
어, 생명이 있는 것은 어, 사람이요.
그래, 사람이 있지. 또 어떤 게 있을까? 어,
꽃이요.
맞아. 그럼 선생님이랑 또 어떤 생명이 있는지 알아볼까? 네, 좋아요. 히히히히.
어? 학교다.
그래, 학교지? 학교에서는 생명이 있는 어떤 것을 발견할 수 있을까?
어? 개미예요.
맞아, 개미네.
선생님, 근데 개미들이 뭐 하고 있는 거죠?
비가 올 것 같아서 집을 수리하고 있는 것 같아. 아, 그렇구나. 개미들 진짜 열심히 하네요.
앞으로 개미를 밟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선생님, 새소리도 들려요. 새도 생명이 있어요.
맞아. 학교 화단이에요. 화단에서는 어떤 것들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나무가 많아요.
그렇지. 나무가 많죠? 이 둥근 나무는 이름이 뭘까요? 이것은 향나무예요. 여기 있는 보라색 꽃의 식물은 뭘까요? 자세히 볼까요? 이것은 비비추예요. 그 옆에 잎이 뾰족한 식물은 뭘까요? 이것은 맹문동이에요.
여기 빨갛고 예쁜 제라늄도 피어 있네요. 와, 정말 예뻐요. 어? 이건 알아요. 장미죠? 맞아, 장미 맞아요. 장미 옆에 장미 허브도 심어져 있네요. 여기 향이 좋은 라벤더도 있네요. 이순신 장군님 동상이에요. 그래요. 이순신 장군님 동상을 지나서 중앙현관 앞에 어떤 꽃이 있죠? 무궁화잖아요. 우리나라 꽃 알아요. 잘하는구나. 무궁화에 또 생명 있는 것이 있네. 뭘까? 어? 벌이 있어요. 그러네. 벌이 있네. 이제 교실에 들어가서 살펴볼까? 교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우와! 별이에요. 이게 뭐죠? 아주 예뻐요. 이건 호야라는 식물의 꽃이야. 호야는 별처럼 예쁜 꽃이 핀단다. 조그만 이것이 꽃봉오리야. 와, 신기해요. 그렇지? 교실에 아주 예쁜 식물들이 많이 있구나. 작은 다육이들도 보이고. 어? 이거 뭐죠, 선생님? 단풍나무 아닌가요? 맞아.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이것은 토풀이라는 거야. 잎이 뾰족해서 토풀이라고 불러. 또 옆에는 많은 식물들이 있죠? 분홍색 꽃이 핀 사랑초도 있네요. 사랑초의 잎은 하트 모양으로 생겼어요. 잎을 만지면 향긋한 냄새가 나는 구문초는 모기들이 싫어하는 식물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또 옆에는 일 년 내내 꽃이 피는 제라늄도 있네요. 산호수 열매는 빨간색이에요. 이 열매를 땅에 심으면 다시 산호수를 키울 수 있어요. 선생님이 심어놓은 것이 벌써 이렇게 자랐네요.
이것은 만손초예요. 만손초 옆에는 장미허브가 있어요. 그 옆에는 레몬나무가 있네요. 레몬 씨앗을 심었더니 싹이 트고 나무가 됐어요. 잎을 만지면 레몬 향이 나요. 신기하죠? 만손초는 특이한 번식 방법을 가지고 있어요. 손으로 건드리면 잎 끝에 작은 만손초들이 떨어져 나가서 다시 뿌리를 내리고 크게 성장한답니다. 여기 뿌리가 보이죠? 화분에 보면 작은 만손초들이 자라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오늘 생명이 있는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떤 점이 기억에 남니? 어, 이 세상에 생명이 있는 것들이 참 다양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생명을 아끼고 소중히 여겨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
앞으로 작은 생명도 소중히 여기는 지훈이가 되렴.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